딜레마가 이런 식으로 변수가 많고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또 기회와 틈새가 생기거든요. 그럼 오억짜리가 칠억 됐을 때 과연 십억까지 금방 갈 거냐 하면 그건 또 물음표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평촌 신도시 생각하면 무조건 학군 지역이지. 근데 지금은 좀 고민해요.
음.
어, 신축 갈까 학군 갈까. 그러니까 오 년 미만으로 거주하다가 이사를 갈 수 있어 라고 하면 신축을 가는 게 유리하고요.
네.
만약에 내가 그 이상 갈 것 같다, 낮은 가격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학군 지역에 덜 움직인 단지로 들어가는 게 맞죠.
메디테라님 이거 목동 근처에서 지금 이 부, 삼 부에서 가성비 아파트 얘기해 주셔서 되게 좋긴 한데 아 비싸다.
네네. 아, 당연히 비싸죠. <laughs>
십억, 십오억 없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나는 현실적으로 구억 이하 봐야 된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지금 생각보다 수도권에 가성비 있는 지역이 있다고 하는데 어딘가요?
아, 근데 수도권이라고 해도 사실 가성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너무 죄송스러운데 수도권 안에서도 정말 막 오억 전후로 내려가면 이전에 오억, 육억 하던 게 이제 팔, 구억으로 올라온 상황이라서.
음. 음. 음, 검단 신도시가 그렇더라고요.
네, 검단 신도시도 이제 삼억인 아파트가 오억으로 올라와 있고 오억인 단지가 칠, 팔억으로 올라왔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가성비 있는 단지로 추천할 때 기본적으로 앞으로 가치 상승이 있을 것 같냐는 기본을 깔고 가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럼 오억짜리가 칠억 됐을 때 과연 십억까지 금방 갈 거냐 하면 그건 또 물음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격을 많이 내려갔을 때 아, 과연 가치가 있으면서 가성비를 따질 수 있겠냐 하면 너무 조심스러운 거예요.
음. 음.
또 저도 이제 앞에 나와요. 또 영상이 박제가 되잖아요.
그쵸.
너 전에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laughs> 많이 오른다며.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말씀드릴 때 정말 공부 많이 하고 조사를 많이 하고 말씀드려요.
음.
그래서 경기권에서도 사실 가성비 있는 단지나 뭐 지역을 추천드리지만 가격이 막 그렇게 싸다라고 하기는 또 어려워서 좀 죄송스러운 말씀을 전하고 싶다.
음. 네. 네.
그래서 경기도권 안에서 좀 가성비 있는 단지를 찾아보면 경기도는 이십칠 년까지는 좀 입주 물량이 있고 공급 물량이 과잉한 지역에서 찾는 게 맞다. 지금 공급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시즌이에요.
음.
사람들의 심리나 이런 걸 떠나서 시장이 너무 안 좋고 에너지가 작기 때문에 기본적인 원칙에 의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했을 때 두 번째로 이제 지난 시간에 광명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로 의왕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왕 같은 경우는 사실 의왕이라는 지역을 알고 계신가요?
의왕은 들어는 봤는데 사실 관심도도 좀 멀어졌어요.
네.
왜냐면 여기 근처에 뭐 인덕원 있잖아요.
네네.
의왕까지 잘 이렇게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관심도가.
네, 맞아요. 또 사람들이 의왕시는 좀 되게 입지적으로 바로 뭐 송파나 뭐 양천구 이러면 바로 떠오르는데 의왕 이러면 의, 어, 의왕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음. 어디지?
지역명을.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근데 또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니까 그나마 지역명을 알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의왕도 의왕 나름이거든요.
음. 네.
그렇게 봤을 때 여기가 의왕시고요.
네.
여기에 속해 있는 지역은 이제 안양시 동안구 평촌신도시랑 과천 이 지역이랑 생활권을 같이 해요.
네.
아, 딱 이렇게 모여 있죠.
아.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역은 의왕시랑은 다른 지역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쵸. 저 화성시에서도 동탄만 동쪽 끝에 툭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네네. 그런 느낌으로.
아.
그리고 용인에 이제 호재가 있으면 동탄이 다 흡수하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화성 저 서쪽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이제 과 예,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다른 거죠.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지역 분석을 할 때 행정구역으로 이렇게 나누면 그런 식으로 깔끔하게 가는데 이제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생활권이나 수요의 흐름, 지-, 가격의 흐름으로 보면 이제 거기에 수요의 생활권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움직이거든요.
음.
그래서 의왕시에 여기에 있는 내손이랑 포일동이 있는데 여기는 의왕시가 아니고 안양과 과천과 생활권을 같이 하는 지역으로 봐야지 가치가 눈에 보여요.
음. 아.
그래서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최근에 또 여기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가 오월부터 입주를 시작했어요.
네.
입주장 하면 가격이 흔들린다. 어, 공식이잖아요.
맞아요. 네.
안 흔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과천의 팔 구 단지가 재건축 진행 중인데 유월까지 이주를 해요.
네. 아 이주 수요가 많구나.
네네. 게다가 이주할 때 이주비를 주잖아요. 이주비 대출을 해주잖아요.
네.
대출을 팔, 구억 해줬어요. 과-, 비싸잖아요. 그리고 여기 과천 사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생활권을 멀리 가고 싶어 하지 않아.
그쵸. 근처에서 살고 싶죠, 공사는.
예. 그리고 거기 지금 재건, 재건축 할 정도면 얼마나 오래된 아파트에서 오래 살았겠어요.
새 아파트 아.
새 아파트 살고 싶죠. 생활권 멀리 벗어나고 싶지 않아. 신축 살고 싶어. 이주비 대책 팔, 구억 받았어.
네.
딱 맞는 가격으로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가 입주를 해.
아.
삼박자가 고루 맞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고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가 지금 이천육백 세대 이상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데 흔들리지 않고 가고, 이 인덕원역 개발 호재가 있잖아요.
네.
이 주변 단지들이 거의 십오 년 차 이상인 단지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들도 신축이 들어온다 그러면 수요가 있어요. 나 신축 가고 싶어.
네.
그러니까 가격을 짱짱하게 가고 있어요.
음.
게다가 이 인덕원 에-, 자이 에스케이뷰를 보시는 분들은 저기 위에 여기, 여기가 평촌 신도시잖아요.
네.
요, 근데 평촌 신도시 아니고 여기 비산동 쪽으로 입주가 좀 많아요.
음.
그리고 최근에 많이 됐었는데 여기 평촌 엘프라우드라는 단지가 있거든요.
네.
이제 이 년 차 됐어요.
네. 아유, 새 아파트거네.
네, 새 아파트예요. 여기 단지가 흔들림 없이 또 가고 있어요. 근데 요 밑에 지금 분양이 여기 두 개가 또 있어가지고 이게 이후에 분양이 되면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여기 엘프라우드가 가격이 좀 잘 가고 있고 여기 신축이 잘 가고 있으니까 여기 가격만큼 본인도 가야 돼 라고 여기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 네.
어, 입지가 좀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비산동의 입지는 뭐냐면 판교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이 도로가 잘 돼 있어가지고 가거든요.
음. 네.
삼십 분이면 가요.
어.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광명이 있어서 광명 출퇴근하는 사람들, 아니면 여기 이 호선을 타서 올라가는 사람들, 그래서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많이 거주를 하시는데 어, 거기 수요에 만큼 여기도 과천이나 안양 이용하는 사람들 여기 많으니까 따라갈 수 있어 라고 해서 여기도 지금 이십사 평에 팔억의 실거래가가 나오지만 호가는 거의 구억대에 나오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어.
그래서 십억 전후로 지금 가격을 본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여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를 가성비 있다고 추천하는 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평촌 신도시 하면 학군이잖아요.
네.
사실 그 핵심 가치로 인해서 학원과 주변의 학군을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가까이에 있냐의 시세가 재편성되면서 이렇게 쫙 퍼지거든요.
네.
그래서 평촌 신도시는 학군에 대한 가치밖에 없었어요.
음.
근데 이제 인덕원 여기 개발이 되고 여기 월곶판교선이 지나가고 하면서 이 평촌 신도시가 평남 지역과 평북 지역으로 나누게 되는데 이 평북 지역이 새로운 가치로 교통을 가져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어.
왜냐하면 여기 월곶판교선 지나가죠.
네.
여기 밑으로 이제 동탄 인덕원선 지나가죠. GTX 들어오죠. 기존에 있었던 노선 사용하죠.
음.
그리고 요 위로 이제 월곶판교가 지나가면 위로는 월곶판교, 밑에서는 이 호선 이러면 위아래로 이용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교통호재가 있어서 여기가 새롭게 떠올랐어요. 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먼저 움직인 건 얼죽신 트렌드가 있어서 여기에 비산동과 요 밑으로 평촌 어바인퍼스트 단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어, 들어봤어요. 이름이 특이해서 제가 들어 기억이 나요.
예, 예, 예. 평촌에, 평촌 어바인퍼스트 가격이 먼저 움직이면서 이제 신축을 리드해줬어요.
음.
그래서 제가 또 학군이 약해졌다라고 하는 게 평촌 신도시가 학군의 도시인데 얘네들보다 오히려 신축들이 더 먼저 움직이고 더 거래가 많이 되고 사람들이 선호도가 많이 높아져서 예전에는 평촌 신도시 생각하면 무조건 학군 지역이지. 근데 지금은 좀 고민해요.
음. 어.
어, 신축 갈까 학군 갈까. 그래서 신축이 대세라서 이런 분위기가 여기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아파트까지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챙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근데 입주장에도 가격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입주장이 있어서 가격을 좀 하방 압력이 있는 건 있어요. 이천 세대가 갑자기 들어가야 되니까.
음. 네.
근데 입주장이 끝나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럼 더 올라가려나요?
그쵸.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아.
이후에 입주 물량이 별로 없어요.
어.
여기 뭐 청계, 뭐 힐스테이트 이런 단지들이 있지만 인덕원 퍼스비엘 여기 이천이십육 년 유월만 있지 여기는 공공이라던가 임대라던가 이런 분들이 많이 들어와서 민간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물량은 많지 않아요.
음.
그러면 여기서의 생각은 퍼스비엘이랑 자, 자이 에스케이뷰밖에 없으니까 이제 공급 끝나면 가격이 갈 수 있다.
음.
그리고 인덕원 이제 쿼터블 역세권 뭐 이런 개발 호재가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짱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리고 과천의 이제 생활권과 인덕원의 생, 그 인덕원 그리고 안양의 생활권 너무 입지가 좋은 거죠.
음. 아, 의왕시지만 사실상 평촌 인덕원 생활권이다.
네네. 인덕원 생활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제 과천과 이제 안양의 수요를 받을 수 있는 너무 좋은 입지인 거죠.
음. 아, 그럼 지금 의왕에서 그럼 여기서 지금 어 테라님이 보시기엔 이 아파트 좋다 하는 단지는 지금 단지명이 어떤 건가요?
<laughs> 너무 깊게 들어오시는데?
<laughs> 그런가요?
그래서 여기서도 그러면 내가 평촌에서 보고 있다.
네.
아까 제가 이전 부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인덕원 에스케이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가 지금 이십사 평에 구억대에 지금 팔, 구억대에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내가 원하는 절대 가격을 넣어요.
네.
단지 리스트를 뽑아요.
예.
거기 중에 가장 어, 입지가 좋은데.
어.
그리고 여기서는 신축을 가는 게 유리해요.
신축.
그리고 내가 어, 조금 그러니까 오 년 미만으로 거주하다가 이사를 갈 수 있어 라고 하면 신축을 가는 게 유리하고요.
네.
만약에 내가 그 이상 갈 것 같다. 신축은 제한된 가치잖아요. 오 년이 지나면 신축의 가치는 없어져요.
네.
근데 입지의 가치는 계속 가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평촌도 사실 선도지구랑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재건축이 진행이 될 거라서 어, 좀 길게 볼 것 같다. 어, 신축은 이미 너무 많이 반영이 돼서 좀 부담스럽다.
음.
그보다 좀 낮은 가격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학군 지역에 덜 움직인 단지로 들어가는 게 맞죠. 평촌의 메인 입지는 여기예요.
평촌의 요 전통적인 학군지 그리고 이제 구축 아파트들이 이제 막 삼 삼십 삼사십 년 된 것들 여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제 약간 신축에 밀리는 느낌인데 이런 아파트들 오래된 아파트들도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겁니까?
네네. 네네네. 네네. 그쵸. 그래도 여기 가격이 속도가 좀 느리고 그렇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 몇 년이 지나서 봤을 때는 여기도 올랐네가 될 거예요.
아.
그렇지만 여기가 제가 이렇게 구역을 나눠줬잖아요.
네.
여기 생활권마다 수요의 특징이 다 다르고요. 움직이는 속도, 가격의 움직임, 변동성이 달라요.
네. 어.
여기는 엄청 안정적이에요. 잘, 가격이 잘 빠지지도 않고 올라가는 건 천천히 올라가요.
음.
근데 여기 인덕원 생활권이라고 하는 여기 세모 박스 있잖아요.
네.
여기는 출렁출렁출렁해요.
아.
쫙 올라갔다 쫙 빠졌다가 쫙 올라갔다 쫙 빠졌다. 그래서 내가 변동성이 있어서 기회를 좀 노린다 하면 여기 구역이 오히려 나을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엘센트로 아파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엘센트로가 대표적이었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뭐 인덕원 대우라던가 삼호, 여기 있는 이런 단지들이 다 그랬어요.
음. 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예. 그래서 같은 안양 생활권이라고 움직이지만 어, 학군 지역이면 다 안정성이 있어. 이게 아니고 구역별마다 변동성이 큰 구역, 아닌 구역.
음. 음.
상대적으로 새로운 교통 편의성의 가치를 가져간 것들 때문에 가, 가격이 올라간 지역. 그래서 사실 여기가 제일 비싸고 여기는 가격 차이가 좀 났었거든요.
음.
근데 요새 최근에는 여기 교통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이쪽으로 가격이 좀 갭이 줄어들었어요. 가격 차이가.
아, 예전에 비해서.
예. 그리고 요번에 여기에 평촌 어바인이 여기 있잖아요.
네.
신축들이 들어서면서 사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 입지를 쳐주지 않거든요.
음.
아이 막 이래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학원과 버스가 오니까 아, 나는 신축에 살면서 학원가 이용해서 이렇게 살겠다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약간 구역구역마다 수요가 좀 갈리고 좋아하는 선호도가 많이 좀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좋습니다. 그 메디테라님 오늘도 나와주셔서 꿀 정보, 그다음에 좋은 지역들 소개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웅달책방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됐어요. 이제 앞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요소들이 정말 많아서 변수가 막 계속해서 나타날 텐데요. 너무 조급해하거나 불안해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좀 리스크를 좀 크게 생각하셔가지고, 원래 경제가 지금 좀 언-, 안 좋잖아요. 그래서 경제가 받쳐주면서 부동산이 가면 막 에너지가 크고 갈 수가 있는데, 경제가 안 좋은 상태에서 부동산의 일부만 간다 그러면 그쪽 애들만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고 있는 관심 지역과 단지가 어딘지를 판단을 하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지금 시장에 또, 또 딜레마가 이런 식으로 변수가 많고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또 기회와 틈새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기회로 여러분들이 자산 지키시고 이제 키워나가시는 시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메디테라님 또 다음 달에 모시고 또 어떤 부동산 정책이나 가격 흐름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